안녕하세요. 김선혜입니다. 이번 주 여러분과 함께한 네 가지 소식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공동체가 함께하는 수련회가 다음 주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금산 헐몬산 수양관에서 진행됩니다. 한몸이라는 주제처럼 하나가 되는 시간 기대해주세요. 청년 알파코스 6기가 3월 첫 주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신앙의 기초를 세우고 싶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의는 김세진 목사님이나 강보라 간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청년예수제자학교 6기 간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감동이 있으신 새벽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은 윤병호 전도사님께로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픈 선교 모임이 오늘 저녁 7시 지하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김상준 형제와 정은혜 자매의 선교 간증도 있을 예정이니 오셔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지난 수요일부터 40일간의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수요일은 우리 교회 전도의 날입니다. 중보기도 하실 분들은 오전 11시부터 정오에 본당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일은 아르헨티나 집교회 연합예배로 진행되며 예배 후 당회가 있습니다. 연속 찬양 기도 예배가 본당에서 51주째 계속됩니다. 요즘 밴쿠버 올림픽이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삶이라는 경기에서 시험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금메달을 쟁취하는 새벽이슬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평안하세요.